처음 만드셨을 때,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때가 얼마나 좋았을는지. 사람들 중에 가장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이 사람의 상상력으로도 짐작되지 않을 만큼 아마도 엄청났으리라. 성경에 사탄이 뱀을 통해서 인간을 유혹했다고 하는데, 만물이 인간과 소통하는 그런 교감의 능력을 비롯해서 잃어버린 아름다움, 잃어버린 신비로움, 그리고 잃어버린 풍요로움, 지금은 그 잃어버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 짐작도 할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정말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또 장난쳐도 물지 않는 그런 곳이었겠죠. 그럼 사자는 뭘 먹고 살까요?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 지금의 먹이 사슬 관계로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었을 거예요. 틀림없이, 틀림없이 그랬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위해 그런 세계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릴 권세를 우리 인간들에게 허락하셨죠. 사람과 만물은 서로 서로 간에 부족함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스운 이야기는 하기는 하지만 그때는 아마 머리카락이 빠질까봐 걱정하는 사람도 없었을 것이고 발 뒤꿈치에 각질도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연은 인간을 해롭게 하거나 다치게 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또한 인간도 자연을 개발하든지 정리하든지 이런 명분으로 뒤집어 엎거나 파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최상의 명령과 최적의 명령을 사람들은 만물에게 내렸을 것이고 만물은 인간의 요구에 순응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질서였죠. 그렇게 인간과 만물이 소통하고 인간과 하나님이 소통하는 그런 세상, 참 아름다웠다. 하나님이 표현하신 대로 참 아름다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가 세상에 들어왔을 때 그 능력이 소멸되었습니다. 죄는 인간의 타락만을 가져온 것이 아닙니다. 죄는 만물의 타락도 가져왔습니다. 만물이 가졌던 그 최상급의 아름다움과 능력이 상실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이 썩어짐의 종로를 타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죠.
세상은 사탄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9절에 보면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만물이 탄식하는 세상. 로마서 8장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고 말했습니다. 만물이 탄식하고 고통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만물이 망가지고 아프게 되었는데도 사람들이 잘 모르죠. 왜냐하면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으면 만물이 탄식하거나 신음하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죄악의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물의 타락을 가져온 인간의 타락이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마비시킨 거죠. 제가 언젠가 아프리카 갔다 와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정글에서 그 원목을, 원시림에서 원목을 베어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길을 내는 주변으로 해서 엉겅퀴와 덩굴 식물들이 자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쪽으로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런 경계선 쪽에서 가시덩굴이라든지 아니면 엉겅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에 시골에서 살던 생각을 회상해 보니까 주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주변에 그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그래서 산자락에 산을 올라가기 전에 그런 데라든지 이런 데 가시가 달린 덩굴 식물들이 많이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칡넝쿨도 그렇고. 범죄한 아담에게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죠. 창세기 3장 17절 이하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인간을 위해서 최대한의 아름답게 협력할 수 있도록 창조된 만물이 타락한 증후, 그런 것들은 그런 그 가시덤불이라든지 엉겅퀴라든지 여기에 국한된 것만은 아니겠죠. 그야말로 만물이 다 그 본래 오묘함과 뛰어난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범죄할 때마다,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만물은 항상 고통을 받습니다. 노아의 홍수로 세상이 심판받을 때 수많은 인간의 숫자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수많은 숫자의 동물들이 다 수장되어서 죽었습니다. 코끼리가 범죄했습니까? 아니면 호랑이가 죄를 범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불로 심판을 받을 때 그 성 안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모든 짐승들도 다 불에 타 죽었습니다. 소가 범죄했습니까? 나귀가 범죄했습니까? 아간이 범죄했을 때 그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그 모든 가축들도 남김없이 다 불에 타게 되었고 갈라진 땅 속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기르는 개가 범죄에 가담한 것도 아니고 못된 짓을 하는 것을 닭이 만든 것도 아닙니다. 죄는 인간이 지었는데 자연이 죽고 짐승들이 죽어갔습니다. 인간의 범죄는 만물을 탄식하고 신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짐승은 사람들에게 날로 점점 더 사나워지고 사람들은 짐승들에게 점점 더 못되게 하고, 요즘에 한국에서 AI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인가 구제역인가 이런 것들 점점 더 세지고 점점 더 사나워지는, 사람들은 밭에다 뿌리지 않은 게 나서 얼마나 힘들게 농사를 짓는 것이 다 그 뿌리지 않은 거 나는 것을 뽑아버리느라고 힘을 다 쓰는 것입니다. 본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죄가 만물의 반항을 불러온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만물을 회복할 그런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반항하고 거부하는 만물이 아니라 순응하고 복종하는 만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던 그때 그 모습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천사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는 세상의 다스림의 사역자를 삼기를 원하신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5절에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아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본문의 이 말씀은 시편 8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8편 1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만물을 두셨고 최고의 아름다움과 기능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타락이 만물의 타락을 가져왔고 하나님은 이제 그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영광으로 회복될 때 피조물의 회복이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아들들, 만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하는 교회. 그래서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이 시대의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곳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기 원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는 이 모든 회복의 키가 되는 한 분, 그분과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고난입니다. 그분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으며 십자가를 통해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셨다가 거기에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에 있는 말씀. 오늘 본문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우리의 구원을 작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특권을 누리기를 원하시며 또한 구원의 선물을 받게 하셨습니다. 또한 장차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입고 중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상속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주는 우리의 죄와 저주를 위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으로 죽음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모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죽음의 고통이 과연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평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병이 들든지 아니면 살 만큼 살았든지 간에 이제 죽음이 저만큼 건너다 보이는 그런 시간에 세상의 모든 의사들도 다 살 가망성이 없다고 말하고 자기도 숨 넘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아, 더 이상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쯤 그 죽음의 공포가 서서히 밀려오는 것을 보면서 그 끔찍함에 몸서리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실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도 잘 모르고 그렇게 죽어갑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이 당하는 그 죽음의 고통, 그 계곡이 얼마나 깊은지 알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그 험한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친히 죽음의 자리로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죽음을 맛보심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이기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속하신 것입니다. 그 죽음의 맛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쓰고 얼마나 괴로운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죽을 맛이라고 그런 표현을 하는데 사실 맛보지도 않고 사람들이 그런 말을 쓰기는 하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 그 사망의 고통은 그 강한 마귀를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저지르는 모든 범죄, 추동력을 가지고 있는 그 사탄 마귀를 결박하고 인류를 모든 죄에서 사하는 그런 엄청난 위력에 비례하는 그만큼 사망의 고통이 강하다는 거죠. 우리는 깨닫지 못해서 그것을 끔찍해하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아시기 때문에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 고통 가운데 빠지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어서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도대체 하나님으로서 얼마나 낮아지고 얼마나 복종해야 이룰 수 있는 일인지에 대해서 그분은 이 땅에서 걸어가시면서 보여주셨습니다. 길은 그거 하나 말고 없었는데 주님은 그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영광과 존귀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이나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들림받은 표상이 되신 것은 또 그분이 또한 얼마나 낮아지셔서 인간의 길을 성취하셨는가, 그런 것을 보여주는 거죠. 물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 사이에는 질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둘은 모두 공통된 기원을 가지고 있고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 거룩함의 원천과 능력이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고 그분의 거룩함을 힘입어 우리는 같은 본성을 갖게 된 것이죠. 주님은 자기를 믿는 자들을 부당하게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셨다고 하시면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거룩하지 않으면 설 수 없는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씩 나가는 연습을 하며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십자가의 정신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2월 24일부터 있는 그 코스테 2015년 코스테 집회의 주제를 목사님들이 의논할 때 제가 히브리서 3장 1절에 있는 말씀, 여기 히브리서 3장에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래서 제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걸 주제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채택이 돼서 2015년의 코스의 주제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나오게 된 그 2장 배경의 그 뒷부분을 보면 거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본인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그 목을 움켜쥔 것이죠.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잡고 죽기를 무서워해서 평생 종노릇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인생들을 놓아주기 위해서 시험받고 고난받으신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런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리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면 우리 신앙에는 파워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다하지 말아야 되는 자리는 축복의 자리이기보다는 고난의 자리입니다. 네. 그냥 복받는 자리라고 그러면 어디든지 고개를 디미는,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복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고난 앞에 꽁무니 빼는 이런 자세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정신을 가지고 살지 않는 한 오늘 우리의 신앙이 온전할 수는 없습니다. 십자가 정신의 핵심이 뭘까요? 그것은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죠. 자기 살려고 남을 죽이는 것이 능력인 세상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기꺼이 희생되고 죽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이어야 하고, 그런 정점을 향해서 함께 나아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요즘에 우월적인 지위와 위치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을 갑질한다. 예. 갑질이든지 을질이든지 간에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어디에나 다 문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하다못해 교회 일을 하면서도, 예? 옛날 그런 얘기 했잖아요. 선교하려고 바자회 하면서 바자회 물건 파는데 뭐 여기저기 하는데 좋은 길목 서로 차지하려고 막 싸운다고. 아니 교회에서 그 돈 그거 해가지고 선교하려고 그렇게 하면서, 물론 좋게 생각하면 열심이겠지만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양보하지 못해서 서로에게 미루느라고 마음에 상처 주고 또 마음이 상하고, 해결책은 자기를 죽이는 예수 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이죠. 왜 나만 해? 왜 내가 해? 이러기 시작하면 그 사람에게서 예수가 빠져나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깊이 있게 헌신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가? 세상에 정말 감동하고 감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은가? 늘 그런 곳에 관심을 두고 마음을 돌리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좀 더 힘을 다하고 교회를 좀 더 애를 써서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희생하고 내가 좀 더 헌신하면 좀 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좀 더 소생하는 사람들이, 변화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우리 저 꼬마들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저런 애들은 크게 한 자리씩 할 거예요. 한국의 양화진에 가면 그 루비 캐트릭이라고 하는 사람의 묘지가 있습니다. 처녀로 한국에 선교사로 왔다가 한국에 온 지 8개월 만에 병이 걸려서 죽었습니다. 그는 병상에서, 죽어가는 병상에서 내가 만일 죽으면 자기가 온 텍사스의 함께 신앙생활하던 청년들에게 10씩 20씩 그리고 50명씩 아침 저녁으로 한국으로 나오라고 전해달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녀는 죽기 전에 자신을 후원하는 그 텍사스 청년 친구들에게 만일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으면 나는 그것을 모두 한국에 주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청년들은 뜨겁게 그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결국 그가 죽었다고 하는 편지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함께 모여있던 청년회 회원들은 자신들도 이방 땅에 가서 그리스도를 전파하다가 죽겠다고 20명의 청년들이 선교사로 자원했다고 합니다. 이 청년들이 돈을 내어서 자기 아름다운 친구의 묘비를 세워주었고 그 묘비에 쓰인 말이 내게 줄 수 있는 1000번의 생명이 있다면 나는 그 1000번의 삶을 한국을 위해서 바치겠다. 그렇게 쓰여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좀 이런 열정으로 이 시대를 이런 자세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회복하시는데 그 중심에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만물을 회복하시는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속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예수 십자가의 정신을 따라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해서 오늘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지난 한 3주간 동안 우리 이영배 장로님이 아프리카 다녀오셨는데, 제가 아프리카 갔다 오시라고 뭐 진지하게 제가 한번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장로님 갔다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이런 관심, 이런 계획들, 그래서 좀 더 깊이, 좀 더 풍성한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헌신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계단을, 사다리를 자꾸 만들면서 준비해 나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이여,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야 이 시대와 이 세상의 회복을 오늘 우리들에게 맡기실 것이고 또 그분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십자가의 정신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그 능력의 장중에 붙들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감지하지 못해도 만물은 너무나도 많이 어그러져 있고 본래는 그렇지 않았어야 했겠지만 그래도 얼마나 구석구석 여러 곳에서 정말 인생에 가는 길을 이렇게 방해하거나 거부하거나 가로막는지 모릅니다. 만물은 인생에게 철저하게 순응하며 협조하고 그래서 상호간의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지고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인간이 죄에 빠져들면서 인간의 타락과 만물의 타락이 세상에 왔고 너무나도 끔찍하고 험한 일들이 역사 속에 오늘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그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회복해 가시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당신의 손에 들려져서 이 땅을 정화하는 도구로, 새롭게 하는 도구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의 고통을 마다하지 아니하시며 십자가를 지시고 그 길을 걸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 믿는다고 하면 그 예수 십자가의 정신으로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나를 죽이는 그런 자리에 내려가기를 마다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더 거룩하고 더 뜨겁고 더 사랑이 넘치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을 저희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오늘 또다시 결심하며 하나님 그렇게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